자, 마찬가지로 얘도 사실 범용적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일단 util은 도입하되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RQ를 같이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는 테스트예요, 여러분들. 테스트 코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바에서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글로벌에다가 저는 util 클래스라 해가지고 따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util 패키지를 먼저 만들고요. 그 다음에 util이라고 해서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ut 있죠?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어떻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럼 이렇게 했으면 뭐 해야겠어요? 얘를 이제 article controller에서 사용할 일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디테일, 뭐 디테일 말고, 그러니까 리스트에서 마찬가지로 뭐 페이지 1번이면 1번, 1번 페이지, 1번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뭐 서치 키워드면 서치 키워드에 대한 내용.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가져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네들도 결국에는 이제 util을 가져다 써도 되는데, 저는 이제 util을 직접 방문하기보다는 우리가 지금 RQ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공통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멤버라든지 그 다음에 article이라든지 뭐 그런 곳에서 사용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뭐 facade 디자인 패턴이라는 걸 도입해서 RQ를 이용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죠. 저는 이 util도 마찬가지로 뭐 할 거냐면 이 RQ한테 그 util에 대한 처리를 RQ한테 맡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내부적인 것들은 다 뭘 통해 처리하면 돼요? util을 직접 가지 않고 RQ를 통해서 처리하는 것들이 가능해진 거다. 가능해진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RQ에다가 get URL path 여기다 쓸게요. public map string string get params. 자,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set command. 어차피 URL은 여기서 지금 봤죠? 그죠? URL 받고 rq 있다. Set command에 의해서 어쨌든 URL은 이미 봤기 때문에 얘는 이미 존재하고 있는 상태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만약에 이렇게 쓸게요. 여기다가 public string, 아, string이 아니라 map string string, 그 다음에 params, 그 다음에 public string URL path.
그러면 이렇게 썼을 때 get params랑 get URL path 이렇게 해주면 되려나? 근데 아까 말씀드린 얘네들이 Util을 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여기다 getter 쓰면 안 되겠죠. 얘네들 이렇게 그래서 params라고 쓰고 만약에 params가 null이라는 건 무슨 말일까요? 처음에 최초의 파라미터가 그죠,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존재하지 않으면 그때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얘가 이제 Util라는 녀석한테 방문하게끔 할 거예요. 그래서 ut get 뭐야, ut가 지금 public이 안 붙어서 그렇죠. Get 해서 param from URL 해서 URL 넘겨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return 했을 때 그냥 params 이렇게 넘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 조건문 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아니다. if문을 쓰지 말고 if문을 안 써도 돼요. 아예 if문 쓰는 게 조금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쓰면 돼요. 어차피 set command 이후에 여기서는 이제 URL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this 얘를 이용하면 되죠. This params 그 다음에 ut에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This URL에서 URL 넘겨주면 얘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면 URL을 받음과 동시에 뭐까지 처리하는 거예요? 분석까지 다 처리하는 거예요. 분석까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 요거 굳이 안 써도 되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쓰지 말고 얘네들은 그냥 getter 처리만 해주면 나중에 get params get URL path 해가지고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실제 잘 되는지만 한번 해볼게요. 리스트로 가서 입력받는 게 되는지만 볼까요? rq. 그러면 showList도 rq를 받아야 되니까 rq를 이렇게 넘겨주시고 string search q라 쓸게요. Q라 쓰고 그 다음에 rq get params get q, 이게 이제 요거 이렇게 쓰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get params 이게 지금 쓰면 요거예요. Map에서 뭐 string에 뭐 string 뭐 이런 식으로 써주고 그다음 params 그다음 new 뭐 HashMap. 근데 뭐 이렇게 안 하고 우리는 RQ니까 rq get params 이렇게. 그 다음에 params에서 get q 요거예요, 요거. 요거를 이제 조금 짧게 쓴 거죠, 짧게. 그죠? 자, 그래서 짧게 썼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Q라는 거는 검색 키워드예요. 검색 키워드 말 그대로. 자, 그럼 나오는지만 볼까요? 검색 키워드 해가지고 자, 실행했을 때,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 입력을 할 때 이거 메인이 지금 두 개이기 때문에 요 메인 선택하셔야 돼요. 혹시라도 반영하신 분들은. Article 자, 리스트라고 쓰면 지금 당연히 검색 키워드가 없어서 그런 거죠. 그죠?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요것만 이제 입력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요것만 입력에 대한 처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 Q는 제가 뭐 제목일 뭐야, user article list Q는 그치? User article list user article list 물음표 Q는 제목 2. 어? 자, 지금 안 되네요. 그죠? 자, 한번 코드가 왜 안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지금 시스템 컨트롤러에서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명령 받고 is logined 처리되고 한번 제가 이 show list에다가 breakpoint를 걸어볼게요. 여기 있죠. 여기다 breakpoint 걸고 디버깅 모드로 실행해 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 입력한 게 user article list에서 Q는 제목이 뭐 이렇게 입력한 거잖아요. 아, 여기다 걸면 안 되겠다. 시스템 컨트롤러 여기다 걸어야겠다. 명령 입력받는 요 부분 있죠? 다시 다시. 자, 그러면 자, 명령 입력받게끔 처리가 되어 있고, 자, 그래서 user article 그 다음에 리스트 Q는 제목일 이렇게 입력해요. 자, 그러면 이제 자, 명령이라고 해가지고 되고 Q는 지금 명령 CMD는 입력됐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CMD 명령을 입력되고, 자, F6 눌러볼게요. Get action path user article list니까 당연히 false가 아니고 얘도 마찬가지고 rq continue 여기로 들어가는데, 그죠? 여기서 지금 리스트가 안 잡히네요. 그죠? 이거 하실 때 여러분들 URL이 아니라 이제 URL은 우리가 전체 길이로 물음표까지 뭐 처리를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URL path를 넘겨주는 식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URL path 그걸 가지고 처리하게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아마 다 했을 때 다시 될 거예요. 자, 다시 볼게요. user article list, 그다음에 Q는 제목 1. 자, 보이시죠? 잘 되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RQ에서 이제 URL path 부분을 수정을 안 해서 지금 에러라기보다는 그 부분에서 이제 걸렸던 거죠. 그래서 넘겨줄 때는 여러분들 URL path라고 정확하게 여기다가 적어 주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제목 1이라는 게 키워드가 받아졌어요? 안 받았어요? 받아? 그렇죠. 줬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테스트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명령어 입력 처리를 이제 뭐 한 거예요? rq util을 통해 처리를 할까요? Util 아니다, 이렇게 쓸게요. 복잡한 명령어 처리를 위해 rq 그다음에 util. 됐어요.